비서는 곧 오늘 하루 일정을 보고한다. 회사에 들어선 순간부터 박 회장의 일과 가운데 중요하지 않은 일은 없다. 모닝커피 한 잔조차도 앞으로 몰아닥칠 수많은 일정을 시작하기 전에 숨고르기일 뿐이다.
중장기의 sustainability라고 할까요?
음.
그거에 대한
아침나절 박 회장은 분주하게 회의를 주재하고 사람들을 만난다.
이제 capability building을 위해서 에이치알 쪽에
그거를 설- 어떻게 설명하냐 이게 포커스를 맞춰줘야 돼요.
회장실에는 정해진 일정 외에 중요한 업무 보고를 위해 간부들이 수시로 드나든다.
왜라 그러면은 이게 안 되거든. 예. 일을 통해서 숙지를 해야 되니까 예. 실제 일에 일어난 사례를 정리를 해서 예. 갖고 있지. 예. 음, 음.
박 회장은 회사의 중요한 사안에 대해서는 회의를 통해 방향을 찾아간다.
그 보완이 된다기 때문에 보완을 충분히 고려해서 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회장 사인 하나에 기업의 향배가 결정날 수도 있다. 그만큼 책임이 막중한 자리다.
이거는 내가 사장이 됐을 때 집사람이 사다 줬어.
네.
그래서 이게 도대체 뭐냐? 조각가 전시회 샀는데 의자는 의자에 대해 앉을 수 없는 의자.
음, 음,
그러니까 사장 됐을 때 의자값 해라라고 이거 사다 줬어. <laughs> 그래서 <laughs> 다 유래가 있어요.
음.
사장보다 훨씬 더 무거운 회장의 자리. 그를 기다리는 건 미국 현지 법인의 간부들이다.
Morning, guys.
Hi, how are you?
Hi. <laughs> Scott, how are you?
Good. Good to see you.
Everything good, huh? How's how are your horses?
Thank you.
화상 회의실에서 박 회장은 그들과 해외 사업 방향에 관한 회의를 진행한다.
Did, did you guys have dinner? Not not yet?
Not yet. Not yet. Yeah.
Okay. All right, then we'll make it short. Okay, who's gonna start? Go ahead.
Okay, I can, I can start.
All right.
The, the feedback from the, uh, from the N two announcement actually was pretty well received.
Mm-hmm.
The, the people in North America, as well as E M E A, were, were pleased to see.
Performance a little bit, uh, how, you know, those things are picking up.
You look tired. I think you need shaving.
Well, it's too busy to shave.
Yeah?
회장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처럼 단순히 결재 서류에 사인만 하면 되는 것이 아니었다. 박 회장은 쉴 새 없이 움직였다.
Hey, how are you?
Yeah.
How are you?
Fine. Two minutes.
Yeah, two minutes. Come on in.
Where are we, Tony?
Where, Tony?
응.
Um, we're good. Uh, he's sending me additional information on his packages and clarifying some questions
응? Yeah. So when when are when are you gonna be ready to, you know, find the come up with a proposal this week?
this week. Yeah. You saw it last night.
Yeah, yeah, I saw, I saw, I saw.
Yeah, yeah.
All right, all right, keep it up.
Okay. Yeah, it was great. Perfect. Doosan.
기업에서 회장의 한마디면 모든 것이 바뀔 수 있다.
조직원들한테 제 한마디가 무섭게 받아들여진다면 제 한마디가 무서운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조직원들이 봤을 때 그 한마디가 옳을 때 무서운 거죠. 그 한마디가 옳지 않을 때 무서울 수 없습니다. 그래서도 안 되는 것이고요. 그거는 그냥 옛날식 모델이죠. 진차장 이거 가져가.
회장실은 가장 전망 좋은 곳이다.
근데 이 시장이 보이는 게 참 좋아요.
음,
서울이라는 도시에 다양한 형태의 삶이 한눈에 다 조망이 된다고요.
음,
그러니까 기업을 하면서도 기업이 이 사회 속에서 어떤 모습이어야 하고 또 어떻게 가야 되는가라는 데 대한 생각을 많이 하게 되죠.
음, 네,
예. 우리 애들 꼬마 때부터 여기 패밀리의 역사가 다 있고 <laughs> 아버지 있고.
음, 어,
회장님, 멤버들의 송진철 차장 통화 원합니다.
응? 응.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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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박용만 회장은 창업주의 손자이자 작고한 박두병 회장의 다섯째 아들이다. 그는 초등학교 시절 한눈에 반했던 동창과 결혼해 두 아들을 뒀다. 사람들은 그가 운 좋게 재벌가에서 태어나 대기업 회장에까지 올랐다는 선입견이 강하다.
실무자일 때는 승진이 오히려 늦었었습니다. 제가 차장을 오 년을 했기 때문에 <laughs> 차장을 오 년을 하고 과장도 삼 년, 과장은 삼 년 했고요. 부장도 여러 해 했고 중역이 된 다음에 승진이 빨랐습니다. 예. 그전에는 뭐 보통 겪는 과정을 다 겪었죠. 물론 그렇다 하더라도 이 사회 전반으로 봐서는 뭐 운이 좋았다라는 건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그거는 뭐 그렇죠.
예,
외환위기를 기점으로 두산은 과감한 인수합병을 통해 소비재 중심에서 중공업 중심으로 체질 개선을 하며 위기를 넘겼다. 그 모든 실무를 박용만 회장이 맡았다.
오 분, 요건 이 분짜리.
영향력이 큰 회장의 자리, 크고 작은 결정을 할 때마다 그만의 노하우가 있었다.
근데 그 사람이 직급이 올라갈수록 자기 직관에 의한 결정을 하고 그 직관에 의한 결정을 바로 시행에 옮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음,
이제 그러다 보면은 거기서 실수가 생길 가능성이 많죠.
제가 성격이 좀 급하기도 합니다.
음, 네.
그럴 때는 음, 모래시계를 엎어놓고요. 이게 떨어질 때까지 이거 지켜보면서 이제 기다립니다.
음, 음,
행동에 옮기지 않고. 이거가 다 떨어지기 전에 내가 하려고 했던 게 바뀝니다.
음,
전화를 걸어서 야단을 칠까 하고 하다가 요걸 보고 나면은 전화를 안 걸게 되고요.
어,
또 요즘은 이메일을 많이 쓰지 않습니까?
예,
이메일에 의해서 이메일에 감정이 조금이라도 실리게 되면요, 그거는 글자로 남습니다.
음,
그러니까 받는 사람은 그만큼 더 상처가 오래 가게 되고요.
음,
또 나도 그러한 음, 지시나 이거에 대해서 후회가 오래 가게 되고. 한번 해보세요. 진짜 다릅니다.
아,
네.
점심시간, 회장의 차가 한 식당 앞에 멈춰섰다.
회사로 가. 나 걸어갈래. 나.
박 회장의 점심은 외국계 금융회사 회장단과 약속이 돼 있다. 그에게 식사 또한 업무의 연장일 때가 많다.
조금만 당겨줄까? 테이블?
네.
너무 안으로 붙였다.
알겠습니다. 조금 일찍 오신 건가요?
응? 네, 열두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일찍 왔어요. 나는 회사가 바로 옆이니까 일찍 와야지.
솔직히 장사하기 제일 힘든 분입니다. 바쁘신지 뭔지 모르겠는데 제가 뭐야 하, 음식 해드리는 손님 중에 식사 속도가 제일 빠르세요. 그래서 음식 나오면 다음 음식을 바로 만들어야지 안 그러면 속도를 못 맞춰요. 항상.
아니, 나는 아무거나 다 잘 먹잖아.
예, 예.
회사가 글로벌화되면서 박 회장은 외국 기업이나 은행의 회장단과 만나는 일이 잦다. 보통은 비서진이 따라붙게 마련이지만 박 회장은 이런 약속을 주로 혼자 다닌다. 일행이 다 도착하자 주방이 바빠졌다.
Minimum once a month. Be careful. When you get upset, never ever try to show anything.
박 회장은 누구를 만나든지 화제를 이끌어가는데 능수능란하다. 그는 어디서나 유쾌하고 거침없어 보인다.
Okay, bye bye. Okay, so, all right, take care.
그는 차도 타지 않고 홀로 걸어서 회사로 향했다. 으레 회장에게 따라오는 의전도 거추장스러워했다.
업무 시간 중 회장의 일거수일투족은 전부 공적인 영역이 된다. 식사를 하는 것조차도 그렇다. 그래서 그는 꼼꼼하게 시간 관리를 하고 있다. 어느 곳에 시간을 할애했는지, 그것이 어떤 일과 연관이 돼 있는지 늘 점검하고 분석하며 앞으로 방향을 잡곤 한다.
지주 부분이 다시 돌아올라 이렇게 안배를 합니다. 지도 언제 갔었고 뭐 무슨 일이 있었고 여기 다 정리가 됩니다. 갔다 오면은 저 이제 빠져나가지 못하죠.
기업 회장이라는 직함을 가진 그가 리더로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덕목은 무엇일까?
그 기업에서의 의사결정은 우리 흔히 말하는 이 수사적인 표현으로 고독한 영웅이 며칠 밤 잠 못 이뤄서 내리는 의사결정 같은 그러한 의사결정은 거의 없습니다. 기업에서의 의사결정은 대부분의 경우에 가장 합리적이고 가장 옳은 결정이 딱 하나가 존재합니다.
뭐가 이슈가 터지거나 문제가 생기면 다 벌떼처럼 몰려들어서
단 하나의 옳은 결정을 위해 박 회장은 전담팀과 더불어 과학적이고 합리적인 결론을 도출해낸다.
강력하게 실행.
그 속에서 회장이 최종 판단을 하게 된다는 것이다.
의사결정은 잘못하지만 리더십은 있다. 저는 그거 가능하지 않다고 봅니다. 리더의 큰 덕목 중에 하나는 옳은 의사결정을 제때 하는 것이 리더십의 스타팅 포인트라고 봅니다.
늦은 오후.